졸업하고서 이제 인턴 하다가 이제 공공기관에서 지금 현재 일하고 있고요. 스물다섯 살 이은혜입니다. 네. 계기는요, 원래 공부는, 토익 공부는 대학교 정도부터 했었는데 아무래도 학교 공부다 뭐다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같이 은근 학교 공부랑 같이 병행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점수가 미적미적 하다가 그냥 이제 그때부터 시나공 책을 봐뒀었어요. 그래서 우연히 공부하다 보니까 제, 저한테 제일 맞는 것 같다고 해서 검색해보다가 이제 그 우연히 카페를 알게 돼서 또 들어가서 보니까 이런 이벤트, 그 이런 뭐라지? 어, 토익 배틀 이런 걸 진행하는 걸 알게 돼서 그래서 이제 한번 참여했다가 어, 쭉 저, 괜찮은 것 같아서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돼서 그래서 계속 쭉 하게 됐습니다. 크게 교재의 단점은 별로 없었고요. 그 딱히 제가 공부하는 레벨이 아주 뭐 높은 것도 아니고 아무래도 그냥 초급을 간, <laughs> 벗어난 단계니까 그냥 딱 책이 그 단계에 공부하기에 딱 맞았고요. 그래서 그냥 여기 이제 학습 일정에 맞춰서 진도 말씀해 주시는 거에 따라서만 쭉쭉 하다 보니까 크게 어려운 점이 없었어요. 다만 이제 공부하는 본인이 거기에 이제 맞춰서 안 미루고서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이제 그 진도를 빼는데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. 점수는 그렇게 한 백 점 정도 올랐는데 그 전에 점수가 그렇게 막 좋았던 <laughs> 점수가 아니라서 지금 뭐 크게 막 되게 좋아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래도 좀 점수가 아무래도 예전보다 예전에는 점수가 되게 막 폭이 되게 조금씩 오르니까 아무래도 공부할 때 크게 이렇게 의욕이 안 들었는데 이걸 하면서 점수 폭이 그래도 백 점대가 올라서 아무래도 공부하는데 의욕도 상승되고 자신감도 생기니까 좀 더 공부하는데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지금 취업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은 다 토익을 제일 처음으로 이제 영어에 관련된 공부는 토익을 모든 분들이 하고 계시니까 이제 만약에 시나공 이 토익 배틀을 접하게 되신다면 아무래도 계속 혼자 공부해 오셨던 분들이 이, 이 참, 이 이벤트를 많이 참여를 하게 되시는 거니까요. 아무래도 자기가 스스로 하려는 의지도 중요하겠거니와 또 이제 자기랑 이제 자기 스스로랑 타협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진짜 자기가 그런 거 보면서 좀 어느 정도만 뭐 일을 하고 있든 안 하고 있든 할애를 해서 자기 공부에는 정말 꾸준히 투자를 하면 뭐 저는 조금 올랐지만 충분히 더 많은 폭 점수 상승도 되시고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.